박성태님은 전생에 뭐였길래 이렇게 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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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싸인가에 대해서 한번 어, 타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싸인가. 이거는 그 승훈 씨가 대신 뽑아주세요.
네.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리도 인싸인지.
다섯 장 뽑아주세요.
다섯 장이요. 하, 성태형, 성우 박성태님, 성태님, 아, 성우, 성태씨, 아, 박성태씨, 전생에 당신은, 당신은 누구였나요? 성태씨. 다섯 장 됐죠?
네, 최승훈 씨랑 부부였다거나.
어, 설마요?
첫 번째 카드, 월드 카드. 어, 진짜 전생에 되게 나라를 구했을 수도 있겠는데요?
어, 진짜?
이게 전생에 어떤 존재였는지는 후보인데 지금 열쇠를 가지고 있고 뭔가 그 모든 걸 완성을 의미하는 카드라서 뭔가 어떤 큰 일을 했다거나 굉장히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
어, 어, 진짜? 어, 정말?
전생에 그분이 원했던 겁니다. 어? 뭐지?
뭐지?
진짜 약간 폭풍우가 치는 뭐 이런 곳에서 누군가 뭔가를 구하고 싶었어요.
헉, 진짜?
진짜 나라, 나라를 구했나?
정말?
전생에 할 수 없었던 일. 어, 본인이 근데 약간 평범한 행복을 추구할 수는 없었어요.
뭐?
그러니까
어, 지금도 평범하지 않거든요.
자, 전생에 젊을 때 했던 일입니다.
어, 뭐지?
어, 전차 카드인데 그거, 이거, 아, 이거는 젊을 때 엄청 열심히 살았다는 거고요.
운전기사였나? 아, 열심히 살았다고요.
나이 들어서의 모습.
어?
나이, 나이 들어서의 모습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약간 누-, 전사했어요. 그리고 전생에 약간 무슨,
아, 그러니까 일찍 운명하신 거예요?
전생에 약간 장군 같은 분이었고, 정말 나라를 구하셨습니다, 이분.
아, 진짜?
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계신 게 아닌가. 지금 마지막에 지금 칼에 지금. 그 젊을 때 이 열, 열쇠는 뭔가 나라의 어떤 운명의 어떤 중요한 세상을 구한, 세상을 구한 약간 그런 거죠.
어, 정말.
약간 드래곤 슬레이어 뭐 이런 분이겠네.
어, 어, 되게 궁금해진다.
어,
어느 시대에 어떤 장군이었는지 궁금해지지만 어쨌거나 굉장히 중요하신 일을 한, 아, 그래서 이렇게 인싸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드래곤 슬레이어.
어, 드래곤 슬레이어. 네. 저 최승훈님과의 어떤 사이인지 한번 볼게요, 이제.
어,
그때 어떤 사이였는지. 그때 최승훈 씨 뭘 하고 있었나?
아, 취사병 아니었을까요? <laughs> 아니면 군악대.
뭐,
박성태, 박성태 장군님! 어, 예.
뽑아봅시다. 다섯 장 뽑아보세요.
이번에도 이기세요. 박성태와 최승훈은 전생에 어떤 관계였을까요?
자, 최승훈 씨, 박성태 씨와 어떤 사이였나요?
아,
전생에? 어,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박성태 씨 정말 부인이었나요?
설마요.
어, 박성태님의 딸이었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설마. 딸! 아니야, 싫어!
전생에 하고 싶었던 일. 어, 이거는 함, 함께 하고 싶었던 일인데,
어, 뭐지? 함께하고 싶었던 일이 뭐야?
이게 뭔가를, 이것도 뭔가를 구하고 싶어서 함께 나라를 구하고 싶었던 건 있었던 것 같아요. 함께 뭔가를 구하고 싶었어요. 이건 구원. 구원의 의미거든요.
아,
자, 함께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. 어, 일단 뭐, 둘 다 나쁜 길로 빠지진 않았습니다.
아, 네. 뭐지? 어쨌거나 그 사람은 장군이었고.
자, 이제 전생에 젊을 때를 보면 알 수 있겠죠. 아, 또 이 카드가 났네. 함께, 한, 같은, 같이 열심히 살았다는 거니까 동지나 뭐 이런 걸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래요?
이러면 재미가 없어지는데? 자, 나이 들어서 모습입니다. 아, 맞네.
뭐야, 뭐가 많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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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나이 들어서 지금 컵에 기사가 나왔는데, 어, 지금 이 천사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잖아요. 이제 돌아오지 못할 사람을 기다리고 있거든요. 이 기도를 드리는 것과 전생에 있던 뭐, 이건 함께, 이걸 신혼여행 가는 전, 그 모습이네요.
아, 아니야! 아니야!
전생에 부부였어요.
아니야! 그런 게 없어! 아!
부부였고,
부부였다고?
어, 이게, 이게 또 의외로 박성태 님이 여성이시고 장군이었고, 야, 또 남성만 장군일 리는 없거든, 또. 그, 그럴 순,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.
아, 아, 그러, 아, 그, 그, 당연히 그렇죠.
그러니까 두 장 뽑아보죠. 첫 번째 거는 박성태 님, 두 번째 건 최승훈 님 해서 어느 쪽이 남성이 어느 쪽이 여성인지 한번 볼게요. 어쨌든 부부는 맞아요. 어, 일단 어느 쪽이 여성인지를 봤는데 이쪽이 지금 임신을 했어요. 임산부입니다. 그래서 어, 박성태 님이 여성이었고 장군이었어요. <laughs> 박성태 님 지금 임신 중이에요. 임신 카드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기사 말 타고 싸우는 이쪽도 이 카드 주인공이 여성이라서 뭐 그때 기사도 여성이었지만, 아, 잠깐, 그럼
어,
백합 가나요?
네? 저도 여성이었나요?
전 세계 둘 다 여성이었는데? 잠깐만. 그러면 다시 저,
아니, 근데 임신해 있다며. 임신하고 말이 안 되잖아, 그러면.
아, 이건 뭐 남편이 다른 분이었을 수도 있죠. 시대.
남편이 다른 분이었는데, 남편이 따로 있었는데, 둘이 사귀었다고요?
그렇지. 사랑을 했고.
뭐?
그럴 수 있죠. 아, 이게 시대가, 시대가 어쨌든 시대가 여성끼리의 사랑을 또 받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장군 정도의 신분이었으면 이제 뭐 정략 결혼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에게 아이를 뭐 봤을 수 있겠죠.
시대가 어떤 시대길래 이런 일들이, 이런 일들이 일어나. 오. 그럼 나는 끌려간 거야.
가졌을 수도 있겠죠.
아, 하지만,
박성태 님이. 하지만 사랑은 최승훈 씨와 서로 애틋하게 사랑을 했었고. 근데 그럴 수 있습니다. 충분히.